뜻 따라 말씀 따라 바쁘게 살아온 육십여 년. 가진 것 많지 않고 나눌 것 많지 않았지만 뜨거운 찬송과 기도, 폭포수 같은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은 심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참아버님이 직접 목회하시던 부산 범내골 토담집, 북학동 세대문집, 그리고 청파동 교회. 그 시절 우리의 예배는 정말 가슴 따뜻했습니다. 하루라도 교회에 가지 않으면, 하루라도 서로의 얼굴을 보지 않으면 못 견뎌 하던 식구들. 거기엔 신령과 진리, 간절한 그리움이 있었나 봅니다.
우리 통일교회는 본래 신령과 진리로 출발했잖아요. 초창기 시절에 아버님이 목회하실 때는 식구들이 한번 교회에 찾아오게 되면은 떠나기를 싫어했어요. 예, 부모님과 밤을 새면서 같이 있고 싶어 했고, 부모님이 바라시는 거라면은 아주 무슨 일을 해서든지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 스스로 누가 강요하지 않고 스스로 어, 그런 어, 초창기의 신앙생활이었어요.
함께 노래할 수 있어 좋고 함께 말씀을 들을 수 있어 좋았던 초창기. 그 시절, 그 예배, 그 심정이 그립습니다. 수많은 별들이 뜨고 진 참아버님 천주성화 삼 주년. 신령과 진리, 뜨거운 심정으로 실제 천일국 창건과 비전 이공이공 승리를 결의하기 위해 전국 이십이 개 교구가 네 개 권역으로 나뉘어 사랑나눔 연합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강원 등 구 개 교구가 함께한 수도권 연합예배. 부산교구 특별정성 오백일 일째를 맞아 부산, 경북, 경남, 울산, 대구 등 오 개 교구가 찬양한 영남권 연합예배.
대전, 충남, 충북 세종시에서 삼 개 교구가 힘을 합친 중부권 연합예배. 광주, 전남, 전북 해양 네 개 교구가 단합한 호남권 연합예배. 세월 따라 깊어지는 뿌리처럼 부르면 부를수록 목이 메는 그 이름 부르며 새 시대를 향한 우리의 사명을 생각해야 한 찬양단의 노랫소리.
만고의 효자이신 참 아버님, 아버님은 천 아들을 낳으시고 한없이 기뻐하시며 수만 개의 한자 중에서 효도 효자를 뽑아 이름을 지어 주셨지요.
금지옥엽으로 키운 아들, 딸이 당신보다 먼저 저 세상에 갈 때에도 내가 울면 하늘이 피눈물 흘리신다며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으시던 아버님.
자식들 앞에 약한 모습 보이지 않으시려고 본물처럼 왈칵 쏟아지는 눈물을 목을 흔들어 뼛속으로 흘려보내시던 아버님, 오늘따라
떨리는 음성 너머 살아생전 못다한 효성에 참회하며 올린 헌시 낭송.
저희들 이제 분연히 일어나 참 어머님을 모시고 그토록 간구하셨던 천일국 실현과 정착을 위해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겠습니다.
그토록, 경상도는 아시다시피 너무 지역이 멀어서 참 함께 모여서 찬양하는 게 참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늘 연합예배에 찬양으로 멋지게 참부모님에게 기쁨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로 마음을 합해서 열심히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음, 우리 바다와 같이 주님 나라 이르게 하소서를 정말 멋지게 하늘 앞에 올린 것 같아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성가에 애달픈 하늘 사정 모두 담아 땀에 젖고 눈물에 젖어 식구들과 목 놓아 노래하셨던 아버님을 떠올리며 한 마음으로 송영 올린 연합 합창단의 찬양. 참아버님 성화 삼 주년을 맞아 나를 구원하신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을 간직하고서 천일국 시대를 열어나아가자고 외친 유경석 회장.
아버님은 하늘 뜻길을 출발하기에 앞서서 형용할 수 없는 많은 고뇌와 시련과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이 뜻길을 가면서 수많은 박해와 핍박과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길은 혈육의 정을 모질게 끊지 않으면 안 되는 길이었습니다. 모든 형제 자매를 뒤로하고 가지 않으면 안 되었던 그 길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버님은 하늘과 인연된 수많은 사람들을 당신의 뼈와 살, 당신의 피부치 중에 피부치 이상으로 가슴에 품고서 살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버님이 흠난 감옥에서 출옥을 하시게 되었을 때 정주에 계신 부모 형제를 뒤로하고 사십 일간, 사십 일간 헤매면서 찾은 식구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남하하실 때 아버님이 등에 업고 모진 길을 걸어오신 그 삶 속에서 누구를 업고 섭리의 길을 걸어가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성화 삼 주년을 통해서 특별히 천일국 삼 년을 맞이하는 올해 우리 모두가 이 가을을 통해서 거듭나야 됩니다. 내가 참 부모님을 그리워했던 이상 참 부모님은 수백 수천만 번 나를 찾아오고 싶으셨다는 것입니다. 참 부모님의 사랑, 참 부모님의 심정 속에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가을 절기를 통해서 깊숙하게 그 사랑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곳을 향해 발길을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령과 진리로서 참 부모님을 모시고서 사랑 가득한 심정 공동체로서 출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 삶 가운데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됨의 그 말씀이 실체적으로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참 사랑을 간직한 새로운 부활되어진 생명체로서 이 가을을 출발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부모님, 부모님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맘 충만하게 하소서.
맑은 평화의 숨터를 청운의 꿈속에 간직하셨던 아버님. 엄마랑 누나랑 강변에 살고 반짝이는 뜰, 금모래빛 넘실거리는 사랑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 한평생 더운 눈물을 흘리시며 나를 찾아오셨던 부모님.
참으로 어, 참 아버님이 그립고 어, 저희들이 나가야 될 그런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아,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정말 우리는 우리 개인과 가정이 바로 우리 참 부모님의 몸이 된 것을 알고 어, 섭리의 현장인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이공이공 비전을 기필코 승리할 것을 다짐하고 결의하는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하늘의 그리움을 제가 품고 당신이 일구신 참 생명의 땅, 평화의 숨터 위에 저를 끝없이 용서하신 것처럼 주고 또 주며 저를 아낌없이 사랑하신 것처럼 용서하고 사랑하며 두 사람이 하나 되는 그 나라를 세우겠습니다. 하늘의 의를 이 나라 이 민족에 심기 위해 저는 신종족 메시아가 되고 천일국의 주인이 되어 세상을 품는 꿈과 소망, 이공이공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생명, 참 부모님, 하늘에 간절한 그리움 싣고 비전 이공이공 실체 천일국 창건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참 부모님, 사랑합니다.